짠! 안녕하세요, HongChohyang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큰통치킨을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아이신님 영상을 보고 나서 너무 먹고 싶었는데 월급이 아직 안 들어와서 한참 참다가 비상금을 결국 깼습니다.
맞아? 나 신문
<laughs> 아직 월급이 들어온 건 아니고요. 짜잔! 원래 평소에 큰통치킨은 한 마리 세트만 먹었는데 거 이제 그분께서 다리 세트를 드시길래 저도 다리와 날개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다리는 안 좋아하는데 날개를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날개 다리 세트를 이렇게 시켰어요.
은행신문 비슷할 것 같지 않냐?
다리 네 개와 날개 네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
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
소스와 음료까지 완벽하게 시켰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! 스폰지밥이 그러네? 자, 그러면 콜라 따르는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
어때요? 잘했죠?
짜잔! 얼음컵.
너 뭐하는 거야, 장난쳐? 내가 너더러 집을 지으라고 했지. 샌드위치 만들라고 했냐?
목소리가 나하고 안 맞는 것 같다. 새로운 일을 하고 싶어. 그러면서도 나한테 아주 딱 맞는 일. 그런 일 없을까? 스폰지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일 말이야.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아니?
몰라. 어, 하나 있다. 너한테 딱 맞아. 집길이야. 한번 찾아가봐. 요리 잘 구한댔어.
그건 안 돼. 내가 그 자리에 있다 쫓겨났잖아.
어, 그럼 이 광고판에 나와 있는 스폰지한테 한번 물어보지 그래. 알지도 몰라.
광고판이 어떻게 대답을 하니?
이 스폰지처럼 광고 모델을 해보는 건 어때?
글쎄, 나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.
맛있다.
하지만 이 였으면 잘할 수 있을지도 몰라.
자, 잘 먹겠습니다. 안녕!
그래, 한번.
일단 한 입 바삭한 소리 들려줘야지.
와우, 정말 으리으리하다. 있잖아, 뚱아. 나 아무래도 잘못 온 것 같은데.
맛있다.
난 재능이 별로 없단 말이야.
그렇지 않아.